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 공병수입니다. 오늘은 노동조합의 필요성과 설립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노동조합 하면 노동자들의 권리를 대변하는 단체입니다. 예를 들어서 연차 휴가를 제대로 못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연차 휴가 사용을 제한하는 문화고요. 근데 본인이 직접 가서 사장님한테 연차 휴가 사용 좀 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출산휴가를 이용하고 싶다. 연차를 좀 자유롭게 이용하고 싶다. 본인이 마땅히 누려야 할 법률 제도를 사용할 수 있도록 목소리 내서 대응해야 할 힘 있는 누군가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바로 노동조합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노동조합 설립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은 일단 2명 이상이 구성되어야 합니다. 보통 설립할 때는 5명 정도가 설립합니다. 위원장, 회계감사, 부위원장, 그리고 사무국장 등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이때 위원장과 회계감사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럼 노동조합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더 여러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구성원을 근로자로 하는 경우에는 단위 노동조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업별 단위 노동조합이나 산업별 단위 노동조합이 여기에 속하죠. 혹은 노동조합을 구성하는 여러가지 연합단체가 있습니다. 산업별 연합단체랑 총연합단체가 여기에 해당되죠. 일단 노동조합을 설립하고자 한다면은 기업별 단위 노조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산업별 단위 노조에 가입할 것이냐 등등 여러가지 상황을 고려해야겠죠.
노조의 설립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2명 이상이 모여서 총회를 개최하고 위원장, 회계감사 등 임원을 선출하고 규약을 만들어야 합니다. 임원 선출 시에는 조합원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규약을 제정하는 경우에는 3분의 2 이상이 찬성이 필요합니다. 이때 반드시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로 선출돼야 합니다. 또한 임원 선출과 규약 제정의 과정을 거치고 행정관청에 노조 설립 신고증을 제출할 때 증거 자료도 같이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참석자 명단, 의사록, 투표용지 등 자료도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노조 설립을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용자가 노조 설립을 했다고 노동조합을 압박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설립 신고를 했다고 해서 사용자가 곧바로 노동조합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 없으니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개 다른 동료 근로자가 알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해서 노동조합을 설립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혹 노동조합을 누가 설립할 수 있냐는 질문이 많이 올라옵니다. 특히 우리 사무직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사무직이라서 노동조합에 가입하거나 설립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다. 노조법 제5조는 근로자는 자유로이 노동조합을 조직하거나 가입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직이라도 당연히 노동조합을 조직하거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다만 노조법에서는 사용자 또는 항상 그의 이익을 대표하여 행동하는 자의 참가를 허용하는 경우에는 노동조합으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항상 사용자의 이익을 대표하여 행동하는 자라 함은 인사, 급여, 징계, 감사, 노무관리 등 근로관계의 결정에 직접 참여하거나 근로자의 기밀사항 업무를 취급할 권한이 있는 사람을 말하기 때문에 이런 업무나 아니면 이런 권한을 가지는 사무직이 아니라면은 사무직이라도 노동조합을 조직하거나 가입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노동조합을 만들어서 보호받을 수 있는데도 아직도 노동조합을 만들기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로조건이 좋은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요, 아이슬란드의 경우에는 83%, 핀란드는 69%, 스웨덴은 67%, 덴마크는 67%입니다. 이렇게 노동조합 조직률이 많은 북유럽 국가에서는요, 근로시간이 끝나면은 근로자한테 전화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는 등 근로자의 지위가 상당히 보장돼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노동조합이 갖는 이미지가 일부 특정 인원만 누리는 생소한 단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이 노동조합이 생소하게 생각해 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노조를 설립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은 이메일이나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